알레그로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최종 박상현 선수예요. 승자전에서 정영재 선수에게 패배하고 내려왔습니다. 패자전에서 홍덕을 꺾고 올라온 최호선 선수입니다. 다섯 시 가로 방향에서 경기 시작됐어요. 여러 차례 이 선수들이 좀 온라인에서 경기 펼쳤는데 대부분 박상현 선수가 이겼어요.
그렇습니다. 더, 한 더블 스코어 차이로 지금은 아, 박상현 선수가 아, 이긴 온라인상의 전적이 분명히 있기는 한데 이 맵에서의 밸런스는 현재까지 이제 테란, 테란과 저그가 칠십칠 대 칠십칠이에요.
그 정도로. 오, 네,
오십 대 오십. 예, 정확하게.
네,
어, 네.
황금 밸런스.
거기에 이제 이 맵 안에서 대저그전 성적도 최호선 선수가 오 승 오 패, 오십 퍼센트.
오, 네,
박상현 선수는 테란전 전적이 십구 승 십삼 패 오십구 퍼센트.
오,
승률 면에서는 박상현이 조금 더 낫습니다.
네. 변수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변의 주인공이 돼야 돼요.
예, 그러니까 상대가 살짝 틀었는데 이 정방향으로 overlord를 처음부터 보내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어, 정찰 자체가 조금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최대한 좀 보면서 맞춰나가야 되거든요. 오, 네, 오, 많이 맞았어요.
패턴이 살짝 바뀌었죠, 이전과 비교. 자, 속업돼서 이제 잡는 환경이고요.
어, 팩토리 왜 starport 여긴 끊어냈고,
예, hatchery를 빠르게 늘리는 방식이 아닌 앞마당 가스를 빨리 올리는 식으로 지금은 바꿨네요.
네,
그러면서 확장까지.
오, 열한 시. 자, 상황에 맞춰서 흐름을 조절하고 있는 박상현 선수입니다. 또 vulture 나온 거 지금 확인하고 저글링들은 뒤로 좀 빠집니다.
네, 우선적으로 벌처에 대응하게끔 지금은 아, 타이밍을 만들어 놓고 예, 이후에 발키리 생산이든 아니면은 뭔가 예, 생산 기반이든 마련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최호선 선수입니다.
네,
자신의 방어 타워는 지어지긴 했지만 사실 상대 뮤탈이 계속 쌓일 수 있는 추세라서 되게 좀 취약, 취약할 수 있거든요.
네. 자, 기회를 만들면 좀 후벼팔 수 있는 능력 있는 선수 박상현이에요.
네, 발키리까지 지금은 생각하면서 스커지도 한 쌍 붙였거든요.
네. 한 쌍 붙여놓고 이제 한 개 나와 있는 상황에서 두 개.
자, 투발키리인데 아!
자, 아, 추가가 터졌어요. 자, 그럼 한 개로 한 개로. 자, 최대한 좀 몰아내야 됩니다. 골고루 때리면서, 야, 맞으면서, 오오오오.
야, 맞으면서 잡고 있어요. 와, 생존력은 대단하네요.
야,
이러면서 지금은 한 칠 분 하이브를 노리고 있을 정도로 퀸즈 네스트가 굉장히 빨리 올라갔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와, 칠 분도 안 돼서 올라가고 있어요.
네, 속도를 좀 보여주고 있는 박상현 선수. 열한 시 완성됐고 vulture가 와서 봅니다.
네. 이게 발키리 의존도가 높은 상태에서 발키리 숫자가 줄어들게 되면은 인프라 시설이 완성될 때까지 불안한 마음을 계속 가질 수밖에 없는데, 예, 벌처를 활용을 해서 계속 뮤탈리스크를 좀 외부에서 활동하게 만들고 바이오닉 병력을 좀 추가할 수 있는 이 인프라 시설을 빠르게 확보를 해야 전진 타이밍도 좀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발키리 두 개가 나와 있는 상황이고 여기 vulture 일꾼 두 개 잡은 vulture는 정리가 됐어요.
예, 게다가 또 이 아, 메카닉 쪽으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게 스캔이 늦기 때문에 상대 하이브 타이밍을 알 수가 없거든요. 지금 엄청 빠른 겁니다.
네. 그렇죠. 지금 칠 분대입니다.
예, 그러니까 박상현 선수가 빨리 올리면 칠 분이었는데 그 이전에 들어갔으니까요.
네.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완성이 되는 상황이고 바로 됐네요.
네.
칠 분 사십구 초의 완성. 뮤탈리스크로 주변에 흐르는 병력들을 하나씩 끌어내고 있고,
발키리가 결국은 선보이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bionic 유닛까지 합쳐지게 되면은 결국 뮤탈 한 종류로 시간을 끄는 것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다른 방법을 지금은 강구를 한 건데요.
네, 공일업이 완료가 돼 있는 뮤탈리스크고 defiler mound 올라갑니다.
네.
지금 열한 시 쪽에 활성화도 들어가고 있어요.
뮤탈리스크가 결국 힘을 쓰지 못할 때 지상 쪽으로 버틸, 버틸 수 있는 힘은 막타 때린 거죠.
와! 이야. 그렇죠. 지금 벌처에 턱을 날렸습니다.
네. 지상적으로 버틸 수 있는 어떤 그 기술이 필요한 건데, 자, 지금 슬슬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네, 히드라.
예, 나오는 액션을 좀 취했어요.
히드라 지금 갖춰진 상황이고 여기 추가 가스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황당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다. 좀 테크 빨리 올리면서 지금 한 번에 예, 좀 뚫어버리려고 발키리 탱크를 모아가고 있는데 Defiler <laughs> 지금 눈앞에 있거든요, 이제.
네, 그렇죠. 오, 발키리 하나는 터졌습니다. 두 개 남아 있어서 지금 발키리 두 개에 자 병력 그쪽. 오, 지금 빠져나간 상황에서 그냥 여기 앞마당에 그냥 후벼 팝니다. 오, 싸우나요?
아, 이걸로 vulture가 아까 vulture가 아까 시간 끌듯 뮤탈의 희생을 감수하고라도 defiler가 결국 준비될 때까지 시간을 끌겠다라는 생각.
네. 야, 탱크! 자, 손해 보더라도 열한 시 쪽으로 가요.
어, 저 동선 체크가 됐나 싶은데요.
어,
오, 지금 열한 시 쪽에 지금 방어 타워도 완성이 안 됐어요.
터널이 아직 없죠?
네, 열한 시, 예, 열한 시 방향 쪽으로 지금은 bionic 병력은 바로 질렀고, 예, 러커도 지금 바깥쪽으로 나갔습니다.
어? 그냥 입구 쪽으로? 네.
이게 앞마당으로 올 것에 대비를 했는데, 자, 여기 에그, 에그 자물쇠.
네. 자, 자물쇠로 좀 잠그고 좀 어느 정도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만. 오. 추가 병력 준비 중.
네, 제공권은 지금 발키리가 여러 대 나왔기 때문에 결국 테란이 가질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야, 에그 자물쇠 한 번으로, 예, 추가로, 와, 이게 대각선 방향으로 진짜 먼 거리를 바로 다이렉트로 달려왔거든요.
네. 야, 시간을 기가 막히게 깨고 있어요. 오. 야. 네. 안에 지금 방어 타워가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대각선으로 뛴 것 자체도 대단했었는데 이 좀 불안해 보이는 상황에서 이걸 걷어내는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멀거든요, 대각선은 굉장히.
아, 네, 자신의 공중병력을 이제 저, 어, 깨부수면서 앞마당 쪽을 우선 압박할 거다라는 생각에 앞마당에서 lurker 다수를 변태를 시키고, 예, 오히려 공간을 확보를 해놨는데, 이게 지금은 대각선 방향으로 온 거를 에그 자물쇠로 지금은 문을 걸어 잠그면서 시간을 벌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못 들어가죠. 네. 오. 지금 발키리를 통해서 그래도 아, 이거 좀 많이 못 걷겠네. 바로 scourge 나왔습니다.
네, 아, 이게 bionic, 주력 bionic 병력이 한 번 지금은 어, 막혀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 활로를 뚫고, 뚫고자, 네, 메딕 지원, 이쪽으로 전장으로 메딕 지원이 하면서 지원을 하면서
네. Dropship. 변수. 변수 발생. 네, 자 커널에 뚫려 있습니다. 순식간에 커널 깨고 들어가서 확장 초토화.
자, 초고속으로, 초고속으로!
와, 와, 와. 자, 야, 아, 저글링 와, 아, 와, 야, 와,
아, 저글링!
저글링, 아, 건너왔어요.
야, 이걸 아, 한 개 왔습니다.
예, 야, 진짜 치열합니다.
defiler가 왔어요.
아래쪽을 또 가죠 지금 dropship.
네. 자, 변수, 변수를 만드는.
근데 저글링이
자, canal은 깨졌습니다.
네.
아, 이게 문제네요. 또 마인. 아, 근데 지금 lurker 숫자가 지금 상당해요.
어, 아예 상대방을 예, 정면을 아주 공, 공격적으로 찌르면서 이런 견제는 생각지도 말라라는 건데.
네. 와.
어, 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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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전이고요.
어, 입구 뚫려요?
예, 앞마당에 swarm 펴지는 순간 이거 테란 자원 못 먹어요.
네. 와, 난리가 났습니다.
네, 저 본진 쪽으로.
이 본진 쪽에도 웬 vulture가 지금은 또 떨어져가지고 마인 심어놓고 여기 canal 한 번 더 깨고요.
네. 자, 여기는 저 내려오는 저 앞마당. 어, 일꾼 다 쓸려요.
야, 예, 서로 크로스 카운터, 크로스 카운터.
와, 이거 아프게 들어갑니다. 자, 이거 자원줄 좋다. 내가 문제는 defiler가 있다는
아,
에스씨브이 몰살당했어요.
거예요.
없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막아야죠.
게다가 게다가 여기에 지금은 저글링이 지원을 왔기 때문에 앞마당에 에스씨브이 잡힌 것뿐만 아니라 본진 쪽 barracks까지 지금은 어, 장, 장악을 당할 수 있는 위치까지 허용했습니다.
네. 지금 여기 defiler 눈에까지 이거 제거해줘야 되는데요.
아, 뭐 이 정도면 지금 vessel이 늦은 체제다 보니까 딱 어, 자, 음, 아군을 위해 써줬죠 지금은.
네, 어, 자, 잡아야죠. 점사, 점사, 점사. 아! 야, 야, 뿌리고 갔어요.
아,
아,
네.
자원 먹을 데가 없어요.
swarm이야!
와, 이거 뚫고 갔어요.
야, 크로스 카운터로 본진 안쪽을 들어가서 십팔 킬!
예. 와, 지금 마지막에 defiler 유산 dark swarm 한방 여기는 자, 공격하고 있습니다.
네.
병력 숫자가 적어요.
그렇습니다. 병력을 지금은 생산할 수 있는, 지금은 자원을 먹을 수 있는 수단 자체도 좀 많이 손상을 당한 상황입니다.
네. 어, 이거 두 군데 마비.
러커가 다섯 기가 들어왔어요. 다섯 기가.
지금 딜심이 없으면 자원 못 먹어요.
네.
야,
자, 그렇다면 남은 병력 가지고 싸워야 됩니다.
음, 자신만의 스타일이 확실한 그 선수들 간의 대결답네요.
네. 어, 여기서 이제 견제, 견제, 크로스 카운터가 들어갔어요.
그렇죠. 상대는 어, 최대한 어찌됐든 간에 어, dropship을 공격적으로 활용을 해보면서 병력 조합을 다시 꾀하려고 했었는데 그 정면에 진출 나갔었던 병력을 안 뺐어요, 박상현이.
네. 어우, 이거 좀 스캔에 좀 vessel 하나 나와 있는 상황에서 십이 킬에 위에 일꾼들 와서 일해야 됩니다.
네.
이거 사... 어, 한 방, 와! 아!
아, 이십.
아!
와, 끝까지 머리 아니, 칠십.
와! 체제 길고 긴 승부, 처절한 싸움 끝에 박상현 선수 승리를 따내고 십육 강 진출.